그 지역에 살고 그 사람들과 함께 머물면서 너는 정의를 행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행하는 사람이었느냐. 그것을 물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디에 살았느냐, 그리고 무엇이 되었느냐 하는 것은 우리의 일생을 그대로 보여주는 중요한 이력이라는 점에서 무시해서는 안 되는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것에 있었고 또 우리의 눈물과 땀이 있었던 귀한 흔적들이라는 점에서 어디에 살았고 무엇이 되려고 했으며 무엇이 되었는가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사람에게 구하시는 게 있다, 찾으시는 게 있다, 만드시는 게 있다, 보고 싶은 게 있다, 마침내 평가하시는 게 있고 상 주시고 싶어 하시는 것이 있다. 그게 뭐냐? 정의를 행하고, 행해야 할 것은 정의이고 사랑해야 할 것은 인자고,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구하십니다. 이 정의란 하나님의 정의일 것이고, 이 인자는 하나님의 인자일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쉽지 않은 것을 알면서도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찾으셨고, 내가 그 지역에 살면서 그 학교를 다니고 그 나이 먹어가며 그 자리에 있게 되면서 지금까지 나는 내 행한 것이 하나님의 정의였으며 내가 사랑한 것이 하나님의 인자였으며 많은 사람들과 또 많은 일과 동행했지만 하나님과 겸손하게 동행했던 날들로 내 시간들을 채워왔던가. 나중에 하나님은 그것을 찾으실 텐데 생각하면 그렇게 중요한 것인가? 그게 전부인 것인가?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통해서 뭘 찾으셨던가? 뭘 기대하셨던가 생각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느낀 이후부터는 내가 어느 지역에서 뭘 했고 또 무엇이 되었고 이런 것들이 그렇게 중요한가 싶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 그 정의를 굳이 설명하지 않고 그 인자를 굳이 해석하지 않아도 우리가 무엇인지 아는, 다시 한번 그 자리에 서야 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시는 그것을 위한, 그것을 이룬, 그것을 지나가는 그 자리에 서야 하지 않겠는가. 내가 어느 지위에 올랐고 어느 재산을 모았고 어느 자리에 이르렀고 하는 그런 것들이 내 인생이었음을, 내 자랑이었음을 스스로 속고 있지는 않은 것일까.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 이르고 그 자리에 있을 때 그 자리를 지나고 그 지역에 살고 그 사람들과 함께 머물면서 너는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평생 하나님과 행하는 사람이 아니냐, 그것을 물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려고 애를 썼던 사람들이시니 이것이 영남협의회 회원들의 자부심과 자존심 아닌 추억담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멋진 동료들이 다 되셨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